여러분들 안녕! 안녕하세요, 정현입니다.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다양한 경험을 할 거라 그랬잖아요. 오늘은 첫 번째로 요리를 할 겁니다. 반찬 만들기 할 거예요. 일단 제가 위장장애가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지금도 살짝살짝씩 나오고, 그래서 이제 간편하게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그런 반찬들을 만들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만들 반찬이 뭐냐? 멸치볶음, 진미채, 시금치 무침 할 거예요. 지금 여기 시금치 이렇게 있고 안 매운 고추, 제가 매운 걸 못 먹는단 말이죠. 진미채, 멸치 있고, 그리고 오늘 간장계란밥 해먹을 거라서, 아, 간장계란밥도 있었구나. 그래서 달걀도 있습니다. 이건 들기름이래요. 솔직히 저는 참기름이랑 들기름의 차이를 방금 전까지 모르고 있었거든요. 들들 볶으면 들기름이래요. 밥도 직접 만들 거예요. 그래서 밥솥도 있고, 진짜 이거 대박인 거. 저희 할머니 김치를 갖고 왔어요, 제가. 우선 제일 먼저 쌀부터 안 칠 거예요. 제가 솔직히 말해서 오늘 할 요리 중에 저는 밥 안 치는 게 제일 자신 있거든요. 생각보다 큰 손이라서 1인분을 잘 안 만들어 먹어봐가지고 한 이 정도 됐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이 쌀뜨물 그 흰 색깔이 안 나올 때까지 쌀을 씻으려고 하다가 엄마한테 한 대 맞은 적이 있거든요. 쌀이 맛있게 밥이 안 쳐지려면은 이 어느 정도의 흰 물 같은 게 나와야 된대요. 엄마 피셜로. 그리고 저가 엄마한테 가장 많이 밥 안 칠 때 혼났던 게 쌀을 자꾸 버려요. 이렇게 하다가. 아, 또 쏟았다. 또. 아, 이거 밥솥이 작아서 체크가 잘 안 되는데? 모르겠다. 밥 망하면은 햇반 사오죠? 저는 밥 안 치는 게 제일 자신 있거든요. 조리 방법 1. 멸치를 체에 걸러 잔부스러기를, 뭐 많으면 이웃들한테 나눠주죠? 물에 씻어야 되나? 물에 씻는 건 아니라고 하네요. 잠깐만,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 나 좀 천재일지도. 후라이팬에 식용유 3큰술을 두르고 멸치를 달달 볶는다. 아, 됐다. 여기에 식용유 뭘로 해야 되지? 숟가락. 이게 큰술이겠죠? <laughs> 아닌가? 그냥 감대로 하겠습니다. 한 스푼, 두 스푼.
그러고 멸치를 볶는데요. 아닌 것 같은데? 기름 범벅이 돼야 된다 그랬거든요. 근데 아무리 봐도 기름이 좀 모자란 것 같은데. 아, 비린내가. 미리 팬에 부을 필요가 없지 않나? 그냥 이렇게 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laughs> 이제 된 건가? 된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됐어. 저는 정말 의문인 게 마요네즈를 섞는다고 여기 적혀져 있거든요. 태어나서 마요네즈를 섞는 멸치볶음을 본 적이 없단 말이죠. 이거는 약간 조금 게임 같은 데 보면 전화 찬스 같은 거 있잖아요. 엄마한테 한번 전화, 잠깐만 탈 것 같은데 빨리 걸어야겠다. 엄마!
어?
나 지금 뭐 촬영 중인데 그 이쁜 말 고운 말 써가지고 대답 한 번만 해줘.
어. 무슨 말이고?
지금 멸치볶음 하고 있거든.
어.
근데 멸치볶음에 마요네즈를 넣으라는데 이게 말이 맞나? 나는 아닌 것 같은데.
마요네즈 말고 맨 마지막에 그 참기름을 두르면 맛있어.
참기름을 두르라고?
응, 맨 마지막에.
그치. 마요네즈는 좀 아니지.
마요네즈는 아니야.
그치. 알았다.
아.
그렇다고 하네요. 믹싱볼에 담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꽈리고추 7개를 쫑쫑 썰은 것. 대충 씻었다고요? 대충 씻지 않았습니다. 저의 손에 있는 몇만 개의 지문이 1초당 몇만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씻겼기 때문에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절대 다 자르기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니고요. 두 손으로 썰은 고추를 탈탈 털어서 고추 씨를 조금 덜어낼게요. <laughs> 터는 게 이게 맞나? <laughs> 진간장 2큰술, 1큰술, 2큰술. 다진 마늘 모자란가? 근데 이거 양이 작을 것 같은데? 한 큰술 넣고 중불 후라이팬에 올리고 양념장을 붓는다. H라고 뜨는데? 핫이라는 소린가? 너 좀 뜨겁니? 약간 지금 벌써부터 약간 주방 상태가요, 여러분들. 엄마한테 등짝 맞을 그런 비주얼이거든요. 올리고 양념장을 붓습니다. 저 오늘 촬영 여기서 <laughs> 그만인 줄 알고 깜짝 놀랐거든요. 잠깐만, 맛이 맛있어. 냄새가 맛있어요, 여러분들. 약간 펩시에 우유 부은 느낌? 걱정 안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된 거 양념이 모자라면 내가 더 만들면 되는 것이야. 그리고 완성된 시식은 PD님이 하실 거예요. <laughs> 난 올리고당이야. 근데 올리고당이면 당분인가? 그러면 좀 더 넣어도 되지 않을까? 음식은 자신감과 요리라 그랬어. 그러니까 여러분도 자신감을 항상 가지고 요리하시길 바랍니다. 왜냐? 외적으로는 완벽해 보이잖아요. 들기름 한 스쿨인데 저는 들기름 좋아해서 좀 많이 넣을래요. 마지막 엄마 레시피, 참기름. 오! 냄새가 돌아왔어요. 솔직히 들기름 넣었을 때 좀 최악이었거든요, 냄새. <laughs> 그릇에 담아볼게요. 짜잔! <laughs> 짜잔! 완성됐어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비주얼? 맛있겠죠? 이제 밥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짠, 딴, 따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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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미쳤다. 여러분들 이 찰기 보이십니까? 밥 맛있게 됐고, 이제 뭘 할 거냐? 바로 진미채 할 겁니다. 첫 번째로 재료들을 계량해 놓는데요. 하면서 하면 안 되나? 약불에, 하지만 저한테 약불 따윈 없죠. 약불에 후라이팬 올리고 고추장을 넣는다. 고추장 66g 정도거든요. 저는 그러면 66 곱하기 2, 200, 아니 132g. 감으로 했는데 67g이에요, 여러분들. 보셨죠? 넣고 물 35g. 물 35g 어떻게 맞춰? 뭐야, 어떡해? 잠깐만, 탄다. 잠깐만, 계량을 하라는 뜻이 이거였구나. 그래도 사건 해결 완료. 하고 황설탕. 잠깐 불을 좀 낮춰야겠어. 저한테 약불 따윈 없죠. 황설탕 1.4컵, 고춧가루 1.4컵, 18g. 잠깐만. 떠서 수습해야 돼. 잠깐만.
물려. 아, 물려. 잠깐 빨리 해야 돼. 불을 끄래. 아, 잠깐만. 탔어. 올리고당을 넣어, 지금? 진미채와 믹싱 볼. 여기 있네. 어떡하지? 진미채 넣고 버무려주면 끝이래요. 분명 좀 많이 나온 것 같았는데 왜 이 정도밖에 양이 안 나오지? 잘 버무렸고 참기름 3큰술, 1큰술, 2큰술, 3큰술. 한번 먹어볼까요? 드셔보실 사람? 피디님 <laughs> 드셔보실래요? 도비의 소원이에요. 드셔보세요. 여기 드셔보세요. 맛있겠죠? 몰라 나는. 어때요? 오! 아, 덜 비벼. 아, 진미채를 더 넣어야겠구나, 그러면. 나 내 음식 뱉는 사람 처음 봤어. 너무해. 너무해. <laughs> 냄새는 맛있는 냄새 나는데. 아, 이제 색깔이 좀 진미채 같다. 한 번 더 드리면은 그만두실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제가 먼저 먹을게요. 어? 잠깐만. 이번 건 진짜 맛있어. 저랑 눈 마주친 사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만나러 갑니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열심히 버무렸거든요. 아니야? 너무 맛있어? 이 정도면 내가 미래가 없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너무 맛있나? 올리고당을 피드백 하신 대로 조금 더 넣고. 근데 이 정도면 좀 맛있게 만든 것 같아. 드셔보세요. 아니, 좀 맛을 잘 느끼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죠?
그냥 하신 말 같은데 더 먹기 싫어가지고. <laughs> 이상하네. 기분이 되게 묘하네요. 진짜 맛있겠다, 그쵸? 드셔볼 사람 없네요. 김치볶음밥 완성되었어요. 이제 시금치 무침할 건데요. 일단 첫 번째 절구에 통깨 한 큰술을 넣고 잘 갈아준다는데요. 약간 ASMR인데? ASMR. 네. 시금치가 양이 좀 많네요. 그쵸? 시금치를 뿌리를 잘라낼게요. 잘 맞춰주고 짜잔. 그리고 넣어. 아하. 먼저 씻어야 됩니다. 대충. 어? 여기 있네요. 조물조물. 이거 차가운 물에 씻어야 된다 그랬어. 이제 뭘 하냐? 물 1리터를 넣고 소금 반 스푼을 넣고 팔팔 끓을 때까지 기다린다고 하는데요. 아, 냄비에 물만 넣는 거구나. 넣고 물이 좀 많나? 괜찮아요. 그럼 소금을 더 넣으면 되니까. 저는 예, 물이 적으니까 이 정도는 해야지 뭔가 염분이 맞춰질 것 같은 그런 직감적인 직감. 뚜껑을 덮고 할 게 없네요? 잠깐만, 왜 이래? 다 끓었나? 솔직히 제가 기다리는 걸 잘 못하거든요? 심심한데 꽤나 더 빻고 있을게요, 여러분들. 근데 제가 요리를 근 1년 만에 하는 거란 말이죠. 오늘 하면서 들었던 소감은 내가 못하는 게 뭘까? 물이 아직까지 안 끓었네요. 안 뜨겁네요. 할 거 없으니까 받침대 자랑이라도 좀 해볼까요? 어떠세요? <laughs> 받침대 자랑도 했고. 왜 고장났나? 자, 한 체감상으로 한 30분 기다린 것 같거든요? 지금 한 30분 지났는데 시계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가스레인지가 뒤에 있었네요. 끓어요.
여러분들 이제 물이 끓기 시작했거든요. 물이 이렇게 시금치를 뿌리 쪽부터 넣어서 30초 정도 데쳐준다고 합니다. 다 엉켜 있어서 그냥 넣을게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잠깐 이거 건져야 돼. 30초 안 기다리셔도 돼요, 여러분들. 데친 시금치를 찬물에 헹궈 식혀준다. 짜주고 너무 힘껏 짰나? 다진 마늘 한 큰술 넣고요. 진간장 2큰술 조물조물 묻혀주고 갈아놓은 깨를 넣을 거예요. 깨를. 그리고 마지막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참기름. 이거 들기름 아니죠? 아, 들기름이네. 큰일 날 뻔했다. 그리고 참기름 느낌 한 스푼으로 넣어주고 통깨 마지막으로 솔솔솔솔 뿌려주면은 시금치 무침도 완성. 비주얼 이렇게 나왔거든요. 맛있겠죠? 마지막 피날레! 간장 계란밥 한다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스팸팬을 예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물을 이렇게 손에 톡톡 해서 팍 쳤을 때 동그랗게 굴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 됐어요. <laughs> 예열이 됐어요. 올리브유를 두르고 그리고 밥그릇에다가 밥을 푸고 익었나? 노른자만 안 터지면 돼. 근데 이거 계란이 눌러붙어서 양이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한 손으로 까기. 여러분들 저는 요리를 안 할 뿐 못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로써 증명이 됐거든요. 그게 안 눌러붙었어요 요번에. 그 간장 계란밥은 색깔로 이제 알 수가 있어요. 그 비율을. 딱 이 정도 한 스푼 넣어요. 한 스푼 넣고 반 스푼, 그리고 애기 스푼 참기름, 딱 요 정도. 요 정도 넣어서 섞어주잖아요. 이 노른자까지 터져야 돼요. 이게 그 뭐지? 익어버리면 안 돼, 노른자가. 이렇게 해서 아, 안 돼. 3초. 3초 법칙. 약간 요런 색깔? 요런 색깔 나오면 비율이 딱 맞거든요. 이제 한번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만든 반찬 세 가지, 진미채랑 멸치볶음, 그리고 <laughs> 시금치 무침, 그리고 이거 간장계란밥 예쁘게 옮겨 담았고, 이거 할머니 파김치랑 배추김치, 그리고 이렇게 만든 거 세 가지 이렇게 놔뒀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맛평가 그게 남았잖아요. 그래서 한번 지금 먹어보려고 합니다. 제일 다사다난했던 진미채 먼저 먹을게요. 근데 조금 맵다. 밥도? 밥이야 당연히 맛있는데 진짜 한 가지 의문이 지금 들거든요. 되게 우당탕탕하게 만들었는데 왜 맛있지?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이제 멸치볶음을 너무 많이 만들어 버렸어요. 와, 멸치볶음이 진짜 맛있다. 근데 진짜 왜 맛있지? 이거 왜 되지? 이거 왜 되지? 마지막 시금치. 저거 마지막으로 봤을 때는 매웠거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 안 맵기를. 맵다. 아무튼 이렇게 반찬을 다 만들어봤고 또 시식도 해봤고, 역시 난 못하는 게 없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반찬 만든 걸로 한 일주일 정도, 길게 한 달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저처럼 아프고 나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평소에도 끼니 잘 챙기면서 드시길 바랍니다. 집밥 최고.
니가 만들었나?
<laughs> 내가 만들었지.
응? 맛있네.
맛있나?
응.
의외로 괜찮은데.
괜찮다.
의외로?
응.
근데 난 내 입에는 좀 짭다.
참기름 안 들어간 건데.
짭나?
좀 짭다, 난.
짭진 않았나.
할머니 안 짭고.
응.
난 조금 짭다.
할머니 맛이 정확하니까.
난
인생을 하다 보면 짜볼 때도 있고 징글 때도 있지 뭐. <laughs> 이건 뭐고 지포?
일미,
일미.
있네.
일미, 일미.
맛있다.
일미 괜찮나?
맛있네. 잘해.
맛있다. 이거 제대로 된 것 같은데?
음식 잘하네.
음식 잘하지.
응.
멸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멸치, 멸치, 멸치.
맛있다.
맛있다. 쟤는 맛있네.